새로운 말씀의 세계 69번째 주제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입니다. 요한계시록 21장 2절 본문입니다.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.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은 에덴의 회복, 곧 하나님의 낙원입니다. 흔히들 잃어버린 에덴을 실낙원이라 하고 회복된 에덴을 복낙원이라고 합니다. 여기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은 사람들이 잃어버린 하나님의 낙원, 에덴 동산의 회복입니다. 이 성이 에덴의 회복이라는 분명한 근거는 요한계시록 21장부터 22장 전장에 걸쳐서 표현되고 있습니다. 성경에서는 생명나무가 있는 곳을 에덴 동산, 하나님의 낙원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에덴에는 네 개의 강들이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온 땅에 나뉘어 흘렀습니다. 그리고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외에도 각종 아름답고 보기에 좋은 실과를 맺는 나무들이 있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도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이 흐르고 강 좌우에는 달마다 12가지 실과를 맺는 생명나무가 있습니다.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은 새하늘과 새 땅 위에 실현되는 영원한 진리의 도성입니다. 이제 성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은 생명수 샘물을 값없이 마시게 되었습니다. 생명수 샘물은 곧 진리의 말씀입니다. 천년 왕국이 보이지 아니하는 왕국이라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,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도 육안으로 보이지 아니할 것은 당연합니다. 찬송가 235장이지요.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. 사도 요한은 신령한 영의 눈으로 이 성의 장려함을 보았습니다. 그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귀한 각색 보석에 비유하며 성의 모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. 그러나 사람의 언어로 형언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사람의 측량, 곧 천사의 측량이라고 하셨습니다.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는 영광의 순간입니다.
주기도문 가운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말씀은 본문 내용에 적절한 것 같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시기 위하여 창세전부터 이 일들을 예정하셨던 것입니다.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는 말씀의 의미도 그렇습니다. 성경은 예수님을 신랑 또는 남편으로, 성도들을 신부로 비유하기도 합니다. 이 거룩한 성에는 혼인예복을 입은 택함받은 성도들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하듯 혼인잔치를 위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. 이후로는 성 안에서 혼인잔치 기쁨만이 가득할 것입니다. 요한계시록 22장입니다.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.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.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. 아멘. 감사합니다.